제가 <laughs> 동영상을 촬영하다가 아유 뭐를 또 잘못 눌렀어요. 그래갖고 또 동영상이 하다가 끊겨져서 사실은 이 상품은 내일 올리려고 했는데 아 동영상이 또 이렇게 끊어지는 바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요 아이를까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얘는 남도자리라는 아이입니다. 저도 잘 몰라서 꽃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자 어제 품어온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제가 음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뜯어 보니까 이렇게 어 삽목을 했나 봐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애가 뭐 이렇게 한 몸이 아니라 가닥가닥 가닥가닥이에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크기는 요 정도예요. 이게 지금 다섯 포트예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남도 자리는 지금 다섯 포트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분은 칠천 원이고요. 근데 꽃이 너무 예뻐서요. 야생화 하시는 분들은 남도 자리를 아시겠지만 또 이렇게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잘 모르니까 제가 한번 앉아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남도 자리는 여러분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오월에서 유월까지 꽃이 피고요. 보통은 야생화는 제가 보니까 오, 유월까지는 꽃이 펴요. 그리고 이제 장마 전까지는 계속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다년초입니다. 그리고 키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까지 크고요. 그리고 꽃말은, 꽃말은 순수, 평화의 메신저더라고요. 아, 꽃말도 너무 이쁘잖아요, 여러분. 우리, 어, 남도 자리 한번 보여드리고, 정말 저의 작은 정원에 여러분, 저게 지금 저는 작약인 줄 알았더니 목단이었더라고요. 목단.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아, 지금 이게 송화가루가 요, 아, 진짜 너무 많아갖고 이게 지금 애들이 안 이쁜 거예요. 진짜 사실 되게 예쁜데 우리 애들이 좀 속상합니다. 이게 진짜 여기 <laughs> 송화가루가 껴갖고 이 다육이들 사실 되게 예쁘거든요, 여러분. 근데 막 송화가루 때문에 지금 밖에는 난리입니다, 난리. 자, 여러분, 이제 아 어제 어제 또 이 아이들도 정리를 못했는데, 아, 이 자그마한 꽃, 이 꽃밭에 우리 목단이 폈는데요. 어, 저번에 아 밤이 되니까 이렇게 오므러드는군요. 아, 좀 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목단이 아름답게 폈어요. 이거 일본 거거든요. 작약은 아직 이렇게 피지 않았고 이렇게 목단이 폈, 폈는데 지금 아 얘는 또 이렇게 또, 또 알아요. 이게 지금 작약이 또 이렇게 음, 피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장미, 장미도 어, 몽우리가 졌어요. 이거 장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꽃 핀 이 밑에를 잘라주시면 어, 그 겨, 겨울 오기 전까지 계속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장미가 비싼 듯 합니다. 여러분, 또 저는 일 열심히 하고요. 내일 또 예쁜 아이들과 함께 만나요. 내일 뵐게요.